안녕하세요. 아빠의 놀자의 아빠입니다. 오늘은 범천동에 있는 원룸에 어, 오피스텔에 물건 치워달라고 하셔가지고 와봤습니다. 음, 매트릭스는 라텍스네요. 라텍스 매, 라텍스 매트릭스에다가 아, 밑에 나무가 무겁다고 하셨는데 생각보다 무게가 많이 나갑니다. 여기 있는 것들을 싹 비워달라고 하시는 것 같은데 어, 열심히 옮겨봐야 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어, 겨우 분해를 다 끝냈습니다. 이 침대 자체가 워낙 강한 침대여가지고 이렇게 지금 분해를 했고요. 분해를 했고 이제 옮겨야 됩니다. 아, 무게가 상당해서 혼자 옮기기가 쉽지 않은데 우리 고객분들께서 너무 많은 사랑을 해주시는 바람에 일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미리 예약을 꼭 해주셔야 하고, 음, 이렇게 침대뿐만 아니라 지금은 이게 규모가 좀 작은 일이었지만 원래는 보통 한 차 정도 돼야 움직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뭐 삼분의 일 정도 되는 양도 저희가 치워드리니까 어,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일단 좀 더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드디어 끝났습니다. 저녁이 되었는데 아, 침대 혼자 올리기 성공했습니다. 이제 요령이 좀 붙어서 생각보다 잘 올릴 수 있습니다. 아, 예. 아무래도 양이 많은 게 돈이 되기 때문에 <laughs> 양이, 양 많은 집에서 연락 좀 부탁드리고, 하여튼 작든 많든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작으면 못 갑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밥 먹으러 가야겠습니다.